너희를 지금 여기서 죽여주마.
어이, 덴젤. 저놈들에게 허세는 안 통해.
복수신 반, 폐하와 왕녀들을 잘 부탁하네.
덴젤님, 정말로 실행하실 생각이십니까? 아직은 그럴 때가!
지금이 바로 그때다. 왕국의 미래인 젊은이들을 위해서라면 기꺼이 이 늙은 목숨을 바치겠다.
덴젤님은 괜찮으시려나?
음.
우리를 죽인다는 말이 들린 것 같은데.
귀는 밝은 모양이군.
누가, 어떻게? 붉은 마신 정도의 투급밖에 안 되는 늙은이 주제에.
너희를 죽이는 건 내가 아니다. 누기치 요리로데 네로바스타 니와레 카노이리 오큐시쿠 카노이리 케존니쿤 노아레 마스타이토 미요코노
검 속에 있어?
키타라시아니리 요로시 선기사.
뭔가가 온다.
나타나라!
덴젤님은 목숨을 대가로 자기 몸에 깃들이는 방법을 택하신 거다. 여신족을.
진짜냐? 도망쳤네.
방해하지 말고 비켜! 아! 신의 빛에 잠식되어라!
우리의 어둠과 상반되는 힘, 빛의 입자로 적을 분해하는 여신족 고유의 마력.
굉장해.
에렐!
잠자코 보내줬으면 좋았을 것을.
결론부터 말하자면 죽인다.
죽어라! 어? 어? 잠깐 기다려. 네가 여신족에게 분노하는 것은 충분히 이해하고 있어. 하지만 우리가 너희와의 협정을 파기하고 포로로 잡은 여자와 아이들을 모두 몰살한 일, 그건 모두 우리 수장의 명령 때문이었다.
갑자기 끼어든 여신족은 처치했다. 프라우드린과 그레이로드가 나머지 놈들을 정리하는 것도 시간 문제. 그래서 다 됐어. 소감이 어때?
응.
그거 다행이고.
뭘 봐, 몬스피트.
응? 이건 느껴져, 데리엘리?
응.